안녕하세요. 강성현입니다. 강성현 오늘 살기, 또 오늘의 준비 내용을 가지고, 오늘은 저에게 보내는 편지 소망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그 힘든 시대를 지나는 여러분들도 어, 저의 삶을 통해서 또 함께 공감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소망을 갖고 살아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요새 저는 그렇습니다. 세상 소리 안 듣고 살자. 한 발 한 발 나가자. 할 수 있는 일만 하자. 살리는 말만 하자. 멀리 보지 말자. 그래야 버틸 수 있지. 너 알지? 이렇게 나한테 말을 하고 걸기도 합니다. 이렇게 혼자 말하면서 그렇죠. 아, 먼저 생각을 정리 좀 해야겠다. 그리고 나서 몸을 움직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선거와 함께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조금 뒤처졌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데 다소 요새 소란스럽습니다. 또 저녁에는 글을 쓰고 또 이 선거의 맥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 두 가지를 겹친, 겹쳐서 하기가 만만치 않군요. 그것도 최선을 다해서 어, 가야 될 소망의 길이 있기 때문에 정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일 분 일 초가 모여서 어, 일 초가 모여서 일 분이 되고 또 일 분이 모여서 육십 분 한 시간이 되고 또 하루가 되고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또 지나고 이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저도 신안섬에서 중학교를 마치고 목포의 자치고교생으로 생활하고 또 서울서 대학을 마치고 생활하고 용인에서 소위를 또 청주에 가서 중위를 달고 서울로 다시 와서 또 대위를 달고 오 년간의 군생활을 마치었습니다. 어, 경북 성주로 다시 내려가서도 중소기업에서 일을 하게 되고 다시 올라와 성남과 서울에서 자리 잡고 일하면서 아직 서울에 머물러 있고 서울에서 살기 위해서 버티기 위해서 서울살이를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배울 때 빼고 군 생활도 마찬가지지만 저에게는 비전이 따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인생길이 먹고 사는 것이 비전은 아니잖아요. 직업 갖고 일하는 것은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사적인 삶이지 어, 그것을 비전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비전은 나와 아닌 다른 타자와 또 공동체와 자연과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빛의 역할을 할 것인가, 또 소금의 역할을 할 것인가에 관련된 것이라고 생각이 되면서 어, 내 직업을 통해서 또 내가 갖고자 하는 그 정치인이 되는 것이 결코 비전이 될 수는 없고, 정치인을 통해서 정치인이 되어서 정치가가 되어서 펼쳐야 될 세상 속에서 그 빛을 발하는 것이 저의 비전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좀 이 생활과 함께 그 비전 추구를 하는 것이 어렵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제 점수를 해보니까 사십 점 아래일 것 같은 생각을 해봐요. 나이가 육십이 다 되어서 이제 되어왔는데 백 점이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음, 앞으로 남은 날들을 더 부지런히 열심히 살되 반드시 무엇을 위해 무슨 목적을 가지고 또 그 목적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갈까를 분명히 내세우면서 어, 내 사적인 삶을 조금 줄이고 이제는 공적인 삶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더 대비를 해야겠다, 준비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최근에 그 지난 영화 한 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살펴보니까 그 일제강점기에 흔들리고 부서지면서 또 그 엄중한 사명을 감당해냈던 자들, 그 이름 없는 자들의 애달픈 그 묵직한 항일 투쟁사를 그린 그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영화가 있었나 봅니다. 저도 다시 이제 한번 찾아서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명대사 중에 이런 말이 나와요. 어제는 멀고 오늘은 낯설며 내일은 두려운, 두려운 격변의 시간이었다. 우리 모두는 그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격변하는 초선을 지나는 중이다. 이런 대사가 있는데 그 대사가 오버랩된 것은 요새 세상이 정말 격동기다. 새로운 어, 격동기 시대 같다. 일제강점이라는 외부 질서를 위해서 우리가 억압되고 사는, 자유가 억압되고 살아가는 세상은 아니지만 물질에 속한 새로운 그 계층화가 되기 때문에 정말 그 있으면 문 앞에까지 물건이 다 도착하고 또 어, 누리고 이렇게 생활하는 새로운 돈 양반 시대가 온 것처럼 그 물질의 어, 물질의 모든 것들이 이렇게 집약돼 버리고 물질의 권위 앞에서 힘을 쓰지 못하는 것 같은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되면서 새로운 그 내적 그 경, 격변의 시대. 얼마 전까지는 저 우리가 이제 선거 중이지만 어, 내란이다, 뭐 계엄이다, 또 내란 세력이 따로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정치 분열 양상이 내전 양상까지 끼쳐왔지만 그거는 보이는 것인데 보이지 않는 그 내적인 갈등은 더 큰 것 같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앞으로의 세상을 좀 더 암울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문제를 짚고 어, 해결해 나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지금 정치 엘리트들이나 자본 세력은 정말 어떤 저희를 가지고 있죠. 검은 저희를 통해서 혼돈과 분열의 깃발을 막 흔들죠. 그럼 줄을 세우는 거죠. 우리가 정신만 차리지 않고 어, 흔들리면 휩쓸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들린 소리 있잖아요. 만 가지, 만 가지 형태의 갑질, 그 이 사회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시민의 행복을 빼앗는 그 능숙한 자본주의의 칼날이 있습니다. 날카로운 칼날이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세상은 지금 척박해진 정원 속에 있는, 있습니다. 잘못하다가는 우리도 휩쓸려서 나쁜 꽃이 되고 엉클키가 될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늘 묵상하면서 말씀 가운데서 새로운 세상을 어, 바라보고 또 행동의 주체로 살아가려고 하지만 무엇보다도 기본적인 것은 진리 가운데 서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기 위해서 말입니다. 바람은 불고 낙엽은 부딪혀 날아가 떠내려가겠죠. 쓸려가겠죠. 그러나 진리는 그대로 있을 거 아닙니까? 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처럼 진리 붙잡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생명의 삶이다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제 기본으로 돌아가서 내 삶을 먼저 돌보아 봐야겠다. 점검해 봐야겠다. 그 마음이죠, 마음. 마음속에 거친 돌들을 좀 치우고 또 가시엉커기가 된 마음들도 베어내고 마음을 좀 부드럽게 안과, 안구하지 않게 부드러운 텃밭을 만들어가지고 신기 주신 씨앗에 은총의 빗물을 먹고 그리고 뿌리는 진리로 움켜쥐고 땅을 뜯고 나온 싹은 의로운 줄기와 잎사귀를 내고 또 그날의 피는 꽃이 되면 그 꽃을 통해서 선한 열매를 맺는 행동하는 사람, 그 말씀을 실천해낸 사람, 그 선함을 행동으로 드러내는 사람, 착함과 의로움으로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진행 중이고 또 제 삶 가운데 달려가는 이 길들에 흔들리지 않고 갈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앞으로 어, 내 삶이, 공생애적 삶이 반드시 타자와 우리 공동체와 자연과 생명과 함께 쓰여져야 될 몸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도 마음밭을 잘 가꾸어서 새로운 꽃을 피워내는데 도움이 되는데 여러분의 삶에 희망을 드리고 또 희망을 실천해내며 섬기는 자로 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도 혼란과 혼돈 또 여러 가지 난잡한 세상의 소리 속에서 좀 멀찌감치 떨어져서 진리를 바라보고 진리 속에서 소망을 갖는 그러한 우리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다. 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여러분과 함께 소망에 대해서 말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